됐어? 했어? 한 거야? 한 거지?
아니 아니야?
그렇지?
아니 아니 아닌데.
맞지? 진짜 한 마디 더 해봐.
마디. 아싸.
진짜 한 마디 더 해봐.
제 먹, 제 먹는 거 보세요.
아 더러워 진짜. 아 이거 침 뱉어 먹던 거로 씨발 전전장.
나 잘 빨아먹네.
와 씨발.
그냥.
한 세 번에 딱 끊어. 안 되면 세 번에. 가위바위보.
오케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에이.
가위바위보.
민석이 형 걸리면 이거 안 잘린다 또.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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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아, 환인아, 환인아, 너가 졌어.
야 빨리 성호 형 출동! 출동!
환인아, 너 졌.
아니야. 너가 살아.
아니라 잘 먹을게.
나 잊어.
그랜다이저 그랜다이저.
그래 나 잊어.
동영상 찍는 거 아니지?
이제 이럴 때 이럴 때 뭔가 느낌.
아니, 뭐, 아니, 뭐 하는 거야? 가위바위보 해. 가위바위보 해.
내가 살게.
아니 가위바위보 해 그냥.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 하나, 이긴 사람 하나. 내가 살게.
아 이차 어디 갈지 모른다고 이러는 거야? 어, 내가 지금 방금.
야, 이차 이차 베개스 베스킨라빈스예요.
누가 사는 거야? 이차 백이 쓰기나 쓰고 이거 어떡할 거야?
이긴 사람이 여기 사는 거야? 이긴 사람 이긴 사람. 가위바위보!